봄이 오는 소리 배찬원 가만히 들어 들어보세요. 초복한 눈에 눈은 조지되 가만히 들어 들어보세요. 숨을 주지 저울창에서 일어나는 조지를 가만히 들어보지 들어 들어보세요. 산에서 구멍을 터지는 조지를 가만히 들어 들어보세요. 시냇가에서 물, 물이 숨을 몰아 내려가는 조지를 가만히 들어보세요. 연못에서 개굴 개굴 개구리가 우는 소리를 씩 들어보세요. 봄이 오는 소리를.
안녕하십니까. 글쓰기반 오창성입니다. 제목 덕산온천. 나는 주말이면 가까운 곳으로 외출을 자주 한다. 충남 예산에 있는 덕산온천의 족욕탕에 갔었다. 군에서 운영하는 무료 족욕탕이다. 약 삼십 분간 족욕을 하고 나니 피로가 싹 풀릴 듯 했다. 기분도 상쾌해졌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가야 되겠다. 감사합니다.
제목 이공이삼 공이 십육 이삿날 지은이 이동호. 오늘이 바로 내 이름으로 살게 되는 첫 집에 이사하는 날입니다. 경황이 없어서 하루 늦게 글을 올리게 되어 죄송합니다. 이삿짐 포장하라, 옮기랴, 청소하랴 너무도 성실껏 일해주신 김기범 활보 선생님과 가족 여러분 덕분에 무사히 이사를 마칠 수 있었습니다. 다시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제 그리고 오늘 길몽을 꾼 것은 없지만 너무 집이 좋아서 말을 못할 지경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한 장 넘기니 물고 끌고 단풍 드는 강원도 가고.
하얀 눈꽃이 피는 겨울을 가네. 달력을 한 장 한 장 넘기니 눈가엔 잔주름도 생기고 머리엔 새치도 내려하고 달력을 한 장 한 장 넘기니 침침한 눈은 돋보기가 필요하고 먹먹한 귀엔 보청기도 필요하네. 어느덧 세월이 흘러 석양에 노을이 지듯 황혼의 문턱에 서 있네.
트로트. 나는 요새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에 푹 빠져 산다. 예전에 트로트는 노인 어르신들이나 좋아하는 노래였던 것 같은데 요즘은 나이를 불문, 남녀노소도 불문할 것 없이 케이트롯이라는 말까지 나온다. 정통 트로트 아니라 세미트롯이라는 노래는 나, 노래는 나도 발라드 노래보다 훨씬 끌리는 맛이 납니다. 또한 트로트 오디션의 출연진들은 어찌 그리 다 잘생기고 길쭉길쭉하고 몸매들도 월등한지 그런 면에서 더 끌려서 시청하는 것 같다. 또 내가 좋아하는 참가자가 나오면 마치 아이돌들을 좋아하는 여고생들처럼 설레고 소리를 지르기도 하고 꼭 일 등이 되기를 바라며 티비 속으로 잠수하게 됩니다. 아무튼 요새는 드라마보다 트롯 프로그램이 훨씬 재미있고 기다려진다. 나는 트로트가 좋으니 이제 나이가 들었나 보다.